청국장은 냄새는 좀 나지만 구수하고 장건강에 좋다. 가끔씩 진한 청국장이 땡길 때가 있다. 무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고 반으로 잘라서 일 센티미터로 삼 등분한 후 살짝 두껍게 썰어주고, 김치 반주먹 정도는 무와 같은 크기로 썰어준다. 그 다음 냄비에 쌀뜨물 네 컵을 부어주고 무와 김치를 넣고 중약불로 끓여준다. 그 사이에 양파 작은 거 반 개는 반을 가른 후 큼직하게 썰어주고, 애호박도 사 등분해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준다. 대파 사분의 일 줄기는 일 센티미터 길이로 쫑쫑 썰고, 풋고추 두 개도 일 센티미터 길이로 썬다. 표고버섯 두 개는 큼직하게 썰어주고, 두부 삼분의 일 모는 일 센티미터 길이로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준다. 마늘 두 개는 다져준다. 육수가 끓어오르면 삼 분 정도 바글바글 끓여주고, 양파, 애호박, 표고버섯, 마늘을 넣고 오 분 끓여준다. 그 다음 된장 한 스푼을 풀어주고 청국장 크게 다섯 스푼 넣고 육수에 풀어준다.
설탕 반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잘 저어준다. 그 다음 두부를 넣고 끓어오르면 고추와 대파를 넣고 한 소금 끓인 후 불을 꺼준다. 자박한 청국장이 완성됐다. 맛은 구수하고 진하다. 고기가 들어가지 않아서 깔끔하다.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기분이다.